오늘 아침에 집에서 나오는데 땅이 촉촉이 젖어 있는 모습을 보니 아이고 또 비가 오는가 하는 짜증이 아니라 왠지 마음에 참 그 뭐라고 할까요? 마치 하나님께서 음 우리의 그 좋은 땅에 이렇게 물을 이렇게 주면서 뭔가 이 땅에서 잘 어, 그 자라는 열매를 원하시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것들이 재난일 수도 있지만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에게는 이 세상에서 겪는 환난과 시련과 이런 재난도 이게 축복이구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이 없으면 참 안타깝지만 말이죠. 이런 재난이 없이 하나님께로 우리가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하지 않으면 도무지 깨닫지 못하고 요동하지 않고 조금도 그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 이 강팍한 심령들을 보면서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땅을 흔들고 아주 그냥 물폭탄을 내리시고 이런 어려움을 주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뜻을 알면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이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또한 느끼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는 성도들에게 꼭 있어야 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심령 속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찬송입니다. 어제 제가 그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가장 원하시는 것은 내가 이 백성들로 하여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함이라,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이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 주님 이름 부르는 분들은 많이 있지만 정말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도 진정으로 주님께서 아시는 성도는 아주 적은 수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주님이 아시는 참 성도가 어떤 성도이겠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가슴 속에 주를 향한 찬송이 있는 성도예요.
아이고 사관님, 그게 무슨 찬송입니까? 저 좀 가르쳐 주세요. <laughs> 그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이 부어주신 사랑, 그 사랑을 정말로 깨닫고 알고 체험하고 맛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찬송이 있어요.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부르지 못하는 정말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의 영혼의 찬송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그 천상에서 부르는 바로 새 노래라 그렇게 말했죠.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십사만 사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주님이 우리 심령에 주신 이 찬송이 우리 가운데도 있어서 세상의 환난과 시련이 닥쳐올 때 그 어떤 환난이 닥쳐와도 그 환난이 다가오면 올수록 내 속에는 그 찬송이 생각납니다. 그 찬양이 내 속에서 올라옵니다. 참 옛날 생각이 또 납니다마는 옛날 벌써 사십 년 전에 예수님을 믿고 집에서 이제 나오게 되어서 갈 데도 없고 뭐 먹을 것도 없고 누가 나를 돌봐준 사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이제 아직 나이 스물도 안 된 이제 이 어린 아이가 말입니다. 이제는 정말로 집도 절도 없이 부모 형제 다 떠나가지고 이제 혼자 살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근데 참 신기하지요. 그 어려운 형편인데 그 어려운 형편이 내 마음속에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자꾸 내 속에서 그런 찬송이 나와요. 그때는 어떤 찬송이 나왔느냐 하니까 나 믿노라 나 믿노라 주 예수 위하여 하는 이 찬송 있죠. 나는 뭐 그 찬송 잘 뭐 모르는 찬송인데도 자꾸 자꾸 나의 어려운 이 상황, 이 신세를 생각하면 그것이 탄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주님을 믿어요. 아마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런지 자꾸 그 찬송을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점점 험한 세상 환난과 시련이 다가올 때마다 여러분의 가슴 속에 그 찬송을 잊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부르는 것입니다. 주님을 생각하는 것이죠.
자, 근데 오늘 사 절 말씀을 보니까 그 찬송을 하는 이 하나님의 성도들 십사만 사천인들이 누구냐 했더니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첫째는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 색시에게는, 신부에게는 정절이지 않습니까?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절. 그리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라. 하여튼 진짜로 참 신부는 말이죠, 그 남편이 아무리 못난 것 같고 능력이 없는 것 같고 저 양반이 나를 먹일 수 있을 건가, 내가 이거 속아서 이거 결혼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도 어찌했든 자기 신랑이 자기를 데리고 가는 곳이면 그냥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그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는, 때로는 어린 양이 우리를 인도하는 곳이 막 정말로 환난과 시련 속으로 인도하는 것 같고, 이리 가면 죽음의 길인데, 이리 가면 망하는 길인데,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신랑 되신 어린 양 예수님이 오라 하시는 곳이면 믿음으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주님의 신부가 되는 것이죠. 참 이상해요. 하여튼 요즘은 어떻게 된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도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것이 소중한 겁니다. 이것을 하면 복을 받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 가장 귀한 것입니다. 귀에 딱지가 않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사람들이 믿지를 않아요. 믿지를 않아요. 아휴, 오사관이 하는 얘기는 내가 하여튼 뭐 도무지 믿을 수가 없다는 그런 심정으로 들으시는 것 같아. 그래서 지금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너무 소중한데 왜 우리 성도님들은 이걸 잘 모를까? 왜 순종하는 걸 어려워하실까? 참 안타까워요. 주님의 마음도 그러실 것 같아요. 그렇죠? 나를 따라오라. 나와 함께 가자. 어디로 인도하는지 따라가는 그 사람. 그렇죠? 그리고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항상 하신 말씀이 그거잖아요. 네가 내 안에 거해야 된다. 네가 내 안에 거해야 된다. 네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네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내가 이루어 주리라. 주님이 말씀하세요. 항상 주님 안에 있는 사람. 왜 예수 믿는다 하면서 자꾸 주님 바깥에서 주님이 원치 않는 일, 원치 않는 말, 원치 않는 생각들 하면서 사는지 몰라요.
참 안타깝죠? 참 안타까워요. 여러분들은 주님께 사랑받는 참 아, 주의 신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 어제도 제가 그런 말씀 우리 드렸는데, 하나님의 사람과 세상 사람을 구분하는 가장 쉬운, 가장 먼저 우리가 이렇게 발견하게 되는 게 뭘까요? 결국 그게 우리의 말이죠. 우리 입을 통해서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 다른 것도 많겠지만 가장 먼저는 그래요. 근데요, 성경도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거짓말, 이 입, 입이 진실한 것, 그죠? 항상 진실만 얘기하는 그 입이, 그 입이 온전하면, 혀가 온전하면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거짓말이 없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흠이 없는 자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해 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내 입술의 고백, 이것이 참 소중합니다. 내 입술을 통해서 항상 축복하는 말, 위로하는 말, 격려하는 말, 용서하는 말, 칭찬하는 말. 당신이 참 귀해요. 참 당신은 누구보다 더 착한 것 같아요. 아, 당신은 그 마음의 심지가 곧아요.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같아. 참 당신 말만 들으면 내가 참 감동이 돼요. 당신하고 같이 있는 것이 내게는 큰 힘이 되고 내게는 아주 행복하답니다. 아, 이런 말을 말이죠. <laughs> 이렇게 나누면 여러분 가정에서 뭐 신랑에게 하시든지 자녀들에게 얘기하시든지 성도님들에게도 이렇게 얘기하시면요, 옆에 있는 사람이 그 얘기를 들으면 팍 힘이 생겨요. 엔돌핀이 막 생겨나고요, 다이돌핀이 막 생겨나고요. 와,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뭘 해줄까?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더 기쁘게 해드릴까 하는 마음이 저절로 생겨나죠. 그지요? 근데 말 한마디를 하는데 사람을 막 빡빡 죽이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냥 말만 하면 그냥 입 다물래, 그냥 입 닥치래, 그냥. 아, 여러분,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죠? 항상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축복의 말씀, 긍휼의 말씀, 용서의 말씀, 하나님이 칭찬해주는 그 주님의 입술과 같이 나의 입도 나의 말도 그렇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가 우리에게 소중합니다. 이제 마지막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천사가 하늘에서 그야말로 이 모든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그냥 마지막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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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백성들에게 경고를 합니다. Announcement, 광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육 절 이하의 말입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모든 백성들에게 말이죠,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아직까지도 그 많은 재앙이 가고 수많은 세월이 흘러가고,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연약해요, 그죠? 그런 가운데 있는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아직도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살과 피를 다 부어주고 내가 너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한 너희의 어린 양 예수, 내가 여기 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영원토록 쉬게 하리라. 그죠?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변함없이. 근데 놀라운 것은 그 마지막 순간에 세상에서 온갖 딴짓만 하고 돌아다니다가 마지막 순간에 가면 그냥 안 죽을 만큼만 그냥 막 팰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 알잖아요. 그 둘째 아들 탕자가 모든 걸 다 탕진하고 아무것도 없어. 이제는 뭐 하나 가지고 갈 것도 없어. 아버지께 가면서 선물 하나, 무슨 초코파이 하나 살 돈도 없어. 거지가 돼가지고 그렇게 갔어요. 아, 그 형님이 말이죠, 당연할 거예요. 진짜로 생각해보면 저런 놈을 그냥 아주 그냥 막 두들겨 그냥 물을 몇 바가지 넣고 먼지가 날 때까지 두들겨 패도 속이 시원치 않은 놈인데 세상에 그 아들을 위해 가지고 소를 잡아서 잔치를 했다고 그러니까 이 맏아들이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그런데 아버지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순간에 회개하고 돌아가도 하나님은 가장 귀하게 여긴, 얼마나 은혜가 큰지 몰라요. 언제 아마 우리는 그럴 줄 알았으면 나도 더 세상에서 마음껏 죄 짓고 살다가 나도 마지막 때 올 건데 괜히 내가 옛날부터 그냥 예수 믿는다고 고생만 했네. 우리도 그렇게 되면 맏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날 불러주신 주님, 나를 당신의 자녀 삼아주신 주님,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보세요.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이제 마지막으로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오라. 영원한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실 그 하나님을 너희가 두려워하고 떨며 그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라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그렇죠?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다. 그렇죠? 전도자 솔로몬 왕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아무 낙이 없다고 할래가 가깝기 전에, 네 인생의 낙이 끝나기 전에 너를 지으신 창조자를 기억하라. 지금은 돌아와야 될 때다. 그 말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죽음뿐만 아니라 이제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이 눈앞에 이르렀어요. 이제는 돌아와야 돼. 이제는 더 이상 머뭇거리고 있으면 안 된다. 돌아와야 할 시간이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모든 걸 지으신 이 세상의 모든 땅과 바다와 물의 근원을 처음에 지으셨던, 그걸 만드셨던 그 창조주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한다. 이 천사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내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은 돌아오라. 이제 그 심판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심령 속에 주님, 내가 돌아가기 원합니다. 내가 주님의 참 신부의 모습으로 내가 주님을 닮기 원합니다. 그렇죠? 이런 소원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하염없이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안아주시려고 암탉이 병아리를 품으려고 하듯이 그렇게 하나님이 품으시려고 해요. 근데 우리는 이걸 비집고 비집고 그냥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잖아요. 어떻게 하든지 귀를 막고 말씀을 안 들으려고 그래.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 마음속에는 그냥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 들어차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면서, 하, 정말 우리 인생 이렇게 완악하고 이렇게 패역하고 이렇게 모질고 못돼서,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는 수밖에 없었구나. 주님이 우리의 이 죄와 허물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길 밖에는 우리를 구원할 길이 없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시다. 주님 앞에 정절을 지키고 주님만 따라가고 주님 앞에 흠이 없는 진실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너무너무 우리 심령 속에 모든 말씀이 다 우리의 말씀입니다. 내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다른 어느 누구가 아니라 주님 나 자신이 이 말씀 앞에 엎드리고 이 말씀 앞에 회개하고 이 말씀 안에서 주님을 만나고 참으로 주님의 아름다운 정말로 정결한 신부로, 아름다운 신부로, 사랑받는 신부로, 귀 쓰임받는 당신의 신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지막 심판이 다가왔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 행위만, 그 말만, 그 은혜를 전하는 주님의 통로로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의 진실하고 정결한 참 주님의 신부가 되길 원합니다. 이 세상의 약한 원수는 어린 양도 주님 어린 양의 옷을 입은 이리를 우리에게 보냈다 말합니다. 그것은 곧 주님 이 세상의 신부도 정말로 신부의 옷을 입고 있지만 우리 속에는 마귀가 들어있는 가짜 신부들로 가득 채우겠다는 그 의미인 것을 또 하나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길을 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